부모라면 아이들의 꿈을 이룰 수 있게 응원하고 뭐든 해주고 싶어 하죠. 저도 집에 다섯 아이들이 있는데 제 운동 어, 디엔에이를 받아서 운동을 무척 좋아하고 어, 골프랑 그 다음에 축구 어, 선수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빠의 마음과 운동 선배의 마음으로 아이들의 꿈을 응원해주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막내 시안이는 축구 선수가 꿈이라면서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축구에 진심이라서 아직 어린데도 열심히 하는 걸 보고 참 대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운동 선배이자 아빠로서 시안이의 꿈을 이루게 해주기 위해서 더 많이 챙겨주려고 노력을 하게 되는데요. 어, 훌륭한 축구선수가 되기 위해서 어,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실력도 실력이지만 피지컬도 잘 받쳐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어, 많이 챙기고 신경 쓰이는 게 어, 바로 그 시안이의 성장이죠. 그래서 시안이의 성장을 도와줄 수 있는 게 뭐가 없을까 알아보다가 어, 키 영양제를 한번 알게 됐는데요. 아이의 키는 모든 부모의 공통된 그런 고민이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 소개를 시켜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리더뮨의 키즈 픽션입니다. 키즈 픽션은 이렇게 한 포씩 소분 포장되어 있고요. 이 한 포로 어, 특허로 등록된 성분이 무려 아홉 가지나 들어있다고 해서 어, 믿음이 가더라고요. 근데 더 대단한 게 아홉 개의 특허 중에 국제 특허가 세 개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제가 지금부터 어떤 성분이 국제적으로 특허를 받은 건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에스알 백삼이라고 불리는 효모 추출물이 들어있고요. 이 에스알 백삼은 성장 촉진 특허 성분으로 국제적으로 저명한 논문들이 등록되어 있는 에스씨아이급 논문지에 연구 논문이 발표되기도 했고, 국내에서 먼저 특허를 받은 뒤에 해외에서도 특허를 받았다고 합니다. 국제 특허를 받은 또 다른 원료는 믹스신바이오라고 불리는 유산균인데요. 몸에 좋은 유익균들이 우리 몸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태어났을 때부터 유산균을 먹이면서 몸속 유익균도 늘리고 면역력도 키우려고 하잖아요. 그렇게 해줘야 성장기에 아픈 것도 없이 쑥쑥 자랄 수가 있습니다.
키즈픽션에 들어가는 믹스신바이오는 영국뿐 아니라 국제기관에서도 특허를 받은 유산균인데 이 한 포에 이천억 마리가 투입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다가 아니고 아직 설명해 줄 게 많이 남아 있어요. 아, 그래서 제가 조금 이따가 시완이와 같이 알려드릴게요. 키즈픽션에는 제가 아까 설명했던 원료 외에도 우리 아이들의 키 성장을 도와줄 원료들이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아, 다시 하나씩 천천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뉴질랜드산 발효 녹용 추출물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아, 녹용은 콜라겐과 단백질, 칼슘, 무기질 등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고 병균에 대한 저항력도 높여주고 아, 기력을 보충해 주기도 한다더라고요. 한창 뛰어놀고 공부도 하면서 엄청난 체력을 소모하는 성장기 아이들에게 녹용으로 기력을 채워주면 지치지 않고 운동도 공부도 더 잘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 엠비피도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뼈 건강에 좋다고 엄청 핫하죠. 이 엠비피는 우유 속의 단백질 중 단 영 점 영영오 퍼센트만 존재한다는 핵심 단백질입니다. 골 밀도와 골 강도를 증가시켜주는, 그야말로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성분인 거죠. 아이들 뼈는 성인 뼈보다 덜 단단하잖아요. 근데 그런 상태로 성장기를 맞이하면 성장하는 속도를 뼈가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줘야 하는데요. 아, 우유에 핵심 단백질 성분이 들어가 있으니까 우유를 안 먹는다고 도망치는 애들 굳이 굳이 따라다니면서 먹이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입니다. 아, 우리 시안이가 축구선수를 꿈꾸고 있으니까 키 크는 것도 정말 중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영양 보충도 잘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영양제나 식단에 신경을 많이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말했던 키 성장에 도움을 주는 특허 성분이나 어, 녹용, 그리고 엠비피 같은 어, 거를 하나하나 챙겨 먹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 성분들이 이 한 포에 다 들어있으니까 밥만 잘 챙겨 먹어도 어, 큰 걱정 안 해도 되겠습니다. 어, 어른들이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죠. 아, 아이들은 잘 먹고 잘 자고 잘 놀면 잘 알아서 잘 큰다. 근데 이제는 한 가지를 더 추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잘 먹고 잘 자고 잘 놀면서 부족한 영양소는 영양제로 잘 챙겨 먹어야 한다. 근데 키즈픽션은 어, 이렇게 아이들 키 성장에 필요한 성분들이 쏙쏙 하나 다 어, 들어가 있는지 좀 신기하긴 했거든요.
근데 다 이유가 있었더라고요. 삼십 년 경력의 약사와 한의사가 육 개월 동안 검증된 특허 성분을 직접 찾아다니면서 부원료 성분 배합까지 연구하면서 총 삼 년 넘게 노력 끝에 탄생시킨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이들 키 성장에 좋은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건 알겠는데 중요한 게 또 있죠. 바로 맛. 사실 어른들은 뭐 입에 안 맞더라도 좀 쓰더라도 몸에 좋다고 하면 참아가면서 먹긴 하는데 또 아이들은 또 그렇지 않잖아요. 또 약간만 쓰면 이제 뱉어버리니까. 근데 이런 것들을 안 먹으면 성분이 아무리 좋아도 소용이 없으니까 꾸준히 잘 먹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시안이한테 미리 한번 줘봤거든요. 근데 우리 시안이 반응이 어떤지 약간 궁금하시긴 하시죠? 아, 시안이가 직접 얘기를 해줄 겁니다. 시안이 인사할까 여기?
안녕하세요. 저는 축구를 열심히 하고 있는 이시안입니다.
시안이 요즘에 비타민이랑 잘 챙겨 먹고 있잖아.
네.
근데 시안이는 몸 튼튼해지고 건강해지고 막 빨라지고 힘 좋아지고 그러면은 어떤 선수가 되고 싶어? 축구 선수로.
저는 아빠.
아빠?
네.
아빠는 될 수가 없어. 대한민국에 한 명밖에 없거든. 어. 그럼 시안이는 아빠 같은 선수가 왜 되고 싶은데?
골도 잘 넣고 막 피지컬도 안 밀리고 터, 막 그렇잖아요.
음. 그러면은 진짜 음식이나 막 영양제나 이런 거 막 잘 챙겨 먹어야 돼. 근데 지금 아빠가 학교 다닐 때는 막 이런 그 영양제가 없었기 때문에 진짜 음식으로만 섭취, 섭취를 했어. 근데 이제 너희가 이제 자라나는 그런 지금 시기에는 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영양제들이 많단 말이야. 거기에다가 이제 키 성장에 도움이 되는 것들이 많이 있다 그래가지고 아빠가 지금 준비를 했어요. 이거 시안이 집에서 한번 먹어본 적 있지?
네.
키즈픽션 어땠어? 맛이?
맛있었어요.
먹어보지 못한 그런 친구들한테 한번 이거 어떤 맛이고 어떤 건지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어?
네.
자, 한번 또 먹어봐. 너 혼자 깔 수 있지? 아주 이제는 전문가야, 아주 까는 게.
젤리.
음. 씹어 먹는 거야? 근데 왜 이렇게 맛있게 먹지? 어른들이 먹어도 되는 건가? 아빠는 더 이상 크면 안 되는데 한 이 미터까지 크면, 크면 어떡해? 어. 시안이 몇 미터까지 크고 싶은데?
일 미터 팔십오?
하, 이제 너가 커 나가는 세상에는 그 정도는 그렇게 큰 키가 안 될걸? 진짜 백구십 넘어야지 큰 키가 될 거야 아마.
이거는 백팔십팔?
커져서. 그래, 아빠보다 일 센티미터만 더 커라. 어. 근데 맛은 어떤데?
맛있어요. 포도맛 젤리라 가지고 맛있어요.
너 지금 맛없으면 너는 벌써 뱉었지?
네.
너는 어릴 때부터 막 이렇게 아무리 좋은 거라도 먹, 먹이지. 그러면은 진짜 맛없으면은 그냥, 그냥 뱉어버려.
각퇴.
근데 지금 시안이가 이 정도로 그냥 계속 먹고 있다라는 거는 어, 맛은 일단은 뭐, 뭐 검증됐다. 근데 아이들이 보통 그 입맛에 안 맞으면 어, 먹으라고 해도 거의 안 먹잖아. 근데 맛이 있으면 이 잔소리 안 해도 이렇게 뭐 찾아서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뭐 시안이가 더 아빠한테 달라 그럴 수도 있는 것 같고, 거기 그냥 테이블에 올려놓으면 찾아서 먹겠네.
네.
근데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되는 게, 어, 진짜 아이들을 일일이 따라다니면서 자꾸 먹이면 애들은 더 거부, 거부감을 느껴. 근데 이거를 갖다가 이게 좋다 그러고 딱 놔두고 아이들이 먼저 찾아 먹고 그러면 얼마나 좋아, 그치? 또 찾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지?
네.
그리고 이제 하루에 하나만 먹으면 되니까, 그뭐 아이들이 학교 갈 때나 아니면 뭐 운동 갈 때, 아니면 자기 전에, 뭐 아침에 일어나서 저 하나 먹어도 되고, 그러니까 뭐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먹일 필요도 없고, 하루 한 포, 뭐 되게 심플한데요? 그냥 남의 집 애들이 전부 다 막 성장을 하는데 우리 아이들만 제자리 걸음이고 막 걱정했던 분들, 뭐 혹은 엄마 아빠가 작아서 혹시 뭐 우리 아이도 뭐 작을까 뭐 이렇게 걱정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아, 국제적으로 특허를 받은 성분과 아, 함께 녹용 추출물, 그리고 뼈 건강에 좋은 엠비피까지 담긴 아, 리더뮨 키즈픽션 한 포로 성장기 아이들 키도 키우고 아, 꿈도 응원해 줬으면 좋겠습니다.